크레스티드 게코의 특징은 뭔가요?
야행성 부치류 도마뱀으로 발바닥과 꼬리 끝에 섬모가 나 있어 어디에나 잘 붙습니다. 그리고 눈꺼풀이 없어 눈을 감지 않아요. 그래서 잠잘 땐 눈꺼풀이 아래로 처지고 청결과 수분 공급을 위해 눈알을 혀로 핥곤 합니다. 크레스티드 게코는 환경이 바뀌면 개체마다 다르지만 보통 일주일 정도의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. 첫 피딩은 집에 데리고 온 날로부터 이, 삼 일 뒤에 하시는 걸 권장하며 그때까지 분무와 청소만 해주시고 가능한 만지지 말아주세요. 그리고 크레의 체온은 낮기 때문에 사람의 체온을 뜨겁게 느낄 수 있습니다. 핸들링은 하루에 십 분 이내로 가능한 최소로 해주시는 걸 권장하며 바닥에 앉은 뒤 낮은 곳에서 해주세요. 크레스티드 게코는 뒤에서 잡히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핸들링을 하실 때는 얼굴 앞에 손을 대고 스스로 올라오게끔 하시거나 턱 밑에 손을 밀어넣어 올라오게 하시면 됩니다. 꼬리는 한번 잘리게 되면 다시 자라지 않으니 꼬리는 만지지 마시고 몸 전체를 꽉 움켜쥐는 것도 피해주세요.
밥은 어떻게 주나요?
주식인 슈퍼푸드는 이, 삼 일에 한번 급여해주시고 농도는 요플레 케첩 정도이며 적정량은 개체 몸무게의 십분의 일에서 이십분의 일입니다. 크레 몸무게가 오 그램이라면 슈퍼푸드 양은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오 밀리리터 정도죠.
단 최대 이 밀리미터를 넘어서는 안 됩니다.
실리콘 숟가락, 주사기 등 편한 방법으로 급여하시면 되며 귀뚜라미는 꼭 먹이지 않아도 되지만 가능하다면 크레 머리 크기 정도의 귀뚜라미를 급여해주시면 됩니다.
물은 어떻게 뿌리나요?
야행성이기 때문에 분무는 저녁에서 밤 시간이 적당하며 하루에 한 번 크레에 물이 닿지 않도록 크레를 꺼내거나 크레를 피해서 사육장 벽면 위주로 분무해주세요. 보통 여름에는 한 번, 겨울에는 두 번 분무를 권장하지만 습도는 집안 환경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벽면 분무 후 너무 빠르게 물기가 사라진다면 하루에 두 번 분무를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현재 키우고 계시는 사육 환경을 직접 체크해보시고 분무 횟수를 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매일 저녁 분무 시마다 바닥재를 갈아주고 벽면과 구조물 등 사육장 내부에 있는 배설물을 치우는 루틴을 추천드립니다.
온도와 습도는 어떻게 맞추는 게 좋을까요?
온도는 이십삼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로 맞춰주시는 게 좋고 습도는 너무 습하거나 건조하지 않도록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맞춰주세요. 너무 건조하면 탈피 껍질이 건조해져 잘 벗겨지지 않고 꼬리가 구불거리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반대로 너무 과습하다면 탈피 껍질이 질겨지면서 안 벗겨질 수 있습니다. 특히 환기는 습도와 연결되어 있어 정말 중요합니다. 환기가 항상 잘 되게 해주시고 환기가 어렵다면 서큘레이터나 선풍기 등을 근처에 비치하면 도움이 됩니다. 이때 크레에게 바람이 직접적으로 닿지 않도록 해주세요.
사육 환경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사육장엔 탈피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맥업, 인조풀 등 여러가지 구조물을 꼭 넣어주세요. 탈피에도 도움이 되지만 쉴 수 있는 공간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. 작은 개체가 아크릴 사육장을 사용한다면 특히 구조물을 많이 넣어주세요. 크레의 크기보다 집이 많이 넓을 경우 floppy tail 증후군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바닥재는 펠트지, 나무, 키친타월 등 여러가지가 있지만 매일 갈아주기 편한 키친타월을 권장합니다.